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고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어, 오늘 그 주보 칼럼에도 그런 얘기였지만 일상이 기적이 되어버린 시대. 우리가 지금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일상적인 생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드렸고, 어, 함께 모여 어, 마음껏 웃고 떠들며 함께 오순도순 모여 앉아 식사를 나누는 것, 이러한 일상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는가, 어, 얼마나 하나님이 주신 큰 기적이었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는 시간들입니다. 빨리 이 시간들이 지나가고 다시 우리 일상의 기적이 회복될 수 있기를 기도하시면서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할머니가 늦은 나이에 며느리의 전도를 받아 예수님 믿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례 받기 전 세례 문답을 해야 하는데 뭐 연세가 많으신지라 아무리 공부를 해도 그게 머리에 들어, 잘 들어오질 않습니다. 당장 내일 세례 문답을 하게 되었는데도 하나도 모르십니다. 그래서 며느리는 급한 마음에 이 시어머니를 붙들고 신신당부합니다. 어머니, 다른 건 몰라도 딱 한 가지 이것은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나요? 라고 내일 물으시면은 어머니 꼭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어, 꼭이요 어머니, 잊지 마시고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누구 때문이라고요?
내 죄 때문이에요. 예. 이렇게 며느리는 신신당부를 하였고 다음날 이 할머니는 세례문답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세례문답하는 여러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런저런 질문을 할 때 할머니는 한 말도 대답 못하고 꿀먹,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앉아 있기만 하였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어, 중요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자 이 할머니는 어제 며느리가 한 이야기가 생각나서 퍼뜩 손을 들고 일어나서 자신 있게 답합니다. 목사님, 제가 그건 압니다. 우리 며느리 죄 때문에 예, 그랬, 그랬다는 <laughs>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간은 고난 주간을 맞게 됩니다. 일 년 가운데 가장 이제 엄숙한, 그리고 가장 경건하고 가장 절제해야 하는 그러한 절기를 맞이합니다. 어, 그러나 올해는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올해는 우리가 사실 사순절을 별로 이렇게 깊이 어, 새기며 지나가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주간만큼은 어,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고난 주간으로 어, 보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은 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 그 앞두고 일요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영광의 입성 혹은 승리의 입성이라고 하여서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음을 선포하는 사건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종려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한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그런 종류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왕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의 왕과는 다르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습니다. 자, 벳바게와 베다니는 둘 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이 떨어진 불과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마을들로 예루살렘의 위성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벳바게는 벳, 베이트라는 말의 약자로서 집이라는 뜻입니다. 바게는 파게라는 무화과라는 단어 뜻입니다. 그래서 벳바게라고 하면 벳파게라고 해서 무화과 나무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이 마을은 무화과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었던 곳으로 추정되, 추정됩니다.
예수님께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도 아마 이 벳바게를 지나가시면서 행한 일일 것입니다. 또 베다니, 베다니라는 마을의 이름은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벳바게와 베다니라는 동네는 오늘 우리로 치면, 오늘 우리로 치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예루살렘의 변두리 동네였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는 부자, 부자들이 모여 살고 가난한 사람들은 변두리 마을인 벳바게와 베다니에 살았습니다. 그들은 주로 예루살렘에서 일을 하는 노동자들이거나 아니면 예루살렘의 순례객들에게 싼 값에 집을 빌려주는 일을 하곤 하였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일주일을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집에 머무시면서 예루살렘을 드나드셨, 드나드셨습니다. 자, 본문 이 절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자, 이 벳바게와 베다니에서 중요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벳바게로 두 명의 제자들을 보낸 걸로 보여집니다. 베, 벳바게에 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인데 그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는 것입니다. 누가 혹시 왜 나귀를 풀고 가느냐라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하라고 하십니다. 자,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으로서 모든 만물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바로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이시다. 그래서 참새 한 마리도 우연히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다 주님의 허락 속에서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머리카락 숫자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주님이 얼마나 여러분 바쁘시겠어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우리 머리카락까지 다 세고 계시느라. 예, 그러니까는 머리카락이 머리숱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아이고 내가 음, 주님의 수고를 덜어드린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님은 오늘 우리들을 속속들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모르는 것까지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우리의 주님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타실 나귀 새끼 한 마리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고 계십니다. 더 놀라운 건 나귀 주인의 반응입니다. 그는 주가 쓰시겠다라는 이 한마디에 순순히 나귀를 내어줍니다.
그 순간 이 주인이 뭐 어떤 최면에 걸린 것인지 아니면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전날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미리 말해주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 주인은 본래 예수님과 잘 알던 사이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귀를 보내주기로 예수님과 미리 약속이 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자세한 경위는 알 수 없지만 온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일이 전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시기보다는 자신을 감추려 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알아보는 귀신들에게 잠잠하라, 조용하라 라고 하셨고, 병자들을 고치시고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사 자신을 제물로 드릴, 드릴 때가 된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이 죽음을 면하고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친히 제물이 되시고 예루, 제물이 되시고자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이것도 이미 오백여 년 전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예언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무려 오백 년 전에 오늘 본문의 사건이 정확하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뿐 아니라 구약 성경에 보시면 최소 이백여 군데 이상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해 놓았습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결코 우연히 와서 우연히 만나고 우연히 헤어지고 결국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을 우연이라는 시각으로 바라보는 입장이 바로 진화론이라고 하였습니다.
처음 단세포 생, 단세포였던 생물이 몇천 년, 몇만 년, 몇만 년 지구상에 살다가 우연히 진화하여 다세포 생물이 되고 또 그렇게 몇만 년을 지내다가 우연히 진화해서 고등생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 단세포 생물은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그것도 우연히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진화론이 굉장히 과학적인 것 같지만 엄밀히 말하면 매우 비과학적이고 비논리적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설명이 안 되는 그, 그것에, 그거, 그것에 그냥 우연히 그랬다라고 어물쩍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게 진화론의 핵심입니다. 우연이라는 것. 그래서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인생을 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진화론적 세계관입니다. 모든 게 결국은 우연입니다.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게 인생입니다. 그러니까는 인생의 어떤 의미나 목적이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연히 왔다가 우연히 가는 것이 인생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모든 일이 일어난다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섭리와 명백한 의도와 뜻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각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할당된 시간은 각기 다릅니다. 누구는 오래 살고 누구는 짧게 살다가 갑니다. 이에 대해서 사람들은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신가? 과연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가? 라며 별의별 이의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김보미라는 네 살 된 어린 아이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 아이는 의식을 잃고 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뇌사 상태에 빠졌고 다시는 깨어나지 못합니다. 보미의 부모님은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미의 시신을 병원에 기증하여 그 장기로 많은 어린이들의 생명을 구원해냅니다. 슬프고 아쉽지만 보미의 부모는 보미를 통하여 얻었던 짧지만 행복했던 시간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인생의 어떠한 불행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우연히, 던, 우연히 던져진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왔다 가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만들어지기 전부터 이미 영원전 태초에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택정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향한 분명한 뜻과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복 있는 인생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아느냐 모르느냐 하는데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내 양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의 삶이 허무하고 무의미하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아는 인생이 복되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한 가지 정말 기가 막힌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군중들의 반응입니다. 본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자, 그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자기들의 겉옷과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손에 들고 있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칩니다. 정말 열렬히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지금도 해마다 종려절이 되면 전 세계에서 모여 예루살렘에 모여든 기독교인들이 이 행렬을 재현하기도 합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는 유대인들의 강렬한 소원이 담긴 한마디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맞이하며 자신, 자신들을 구원할 구원자로 여겼습니다. 다윗의 나라가 마침내 이루어지는구나 라고 그들은 환영하였습니다. 그런데 군중들의 이 열렬한 환호와는 반대로 예수님은 한마디 말씀도 없으십니다. 사람들은 열광했고 제자들은 들떴을 것입니다. 드디어 때가 되었구나. 이제 예수님 곁에서 우리가 한자리 하겠구나. 제자들은 저마다 일장춘몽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 제자들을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심정이 과연 어땠겠습니까? 지금까지 몇 번이나 예루살렘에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도, 그런데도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채 그저 들떠서 희희낙낙 거리고 있습니다. 또 자신을 향해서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심정은 어땠겠습니까? 이 열광의 소리는 얼마 후에 곧 비난의 소리가 될 것입니다. 며칠 후면 그들은 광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쳐댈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호산나라고 외치지만은 이제 구원하소서라고 예수님을 찬양하지만 이들이 갈망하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 구원, 사회적 구원, 경제적 구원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구원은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렇게 구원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의 뜻과 주님의 뜻은 달랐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들은 돌변해 버립니다. 여러분, 어쩌면 오늘 우리의 바램도 돈이고 물질이고 성공일지 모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평화와 안녕을 우리는 바랄지 모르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죄로부터의 구원, 참된 자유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태초부터 계획하셨고 마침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가 어긋나면 우리도 어느 날 주님을 떠나버릴지도 모릅니다. 지난주 우리 야곱의 형 에서의 외침처럼 내게 무엇이 유익한가? 예수 믿어서 내가 얻는 게 무엇인가? 그러면서 주님에게 등 돌려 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신다면 나를 속속들이 아시고 태초부터 나를 향한 사랑과 계획이 있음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진정 주님 안에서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진정으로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나귀와 나귀 주인을 향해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오늘 우리도 들어야 합니다. 주님은 힘없고 보잘것없는 이 나귀 새끼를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쓸만한 인간입니까? 우리 안에 도대체 무슨 선한 것이 있으며 우리 안에 뭐가 제대로 된 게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솔직히 나 자신을 바라본다면 얼마나 형편없고 쓸모없는 인간입니까? 네, 그렇죠. 얼마나 우리가 그렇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바라본다면. 그러나 우리를 향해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을 때 놀랍게도 우리 인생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의미 없던 것들이 의미가 생기고 지금까지 우리 인생에 이해할 수 없었던 것들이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 있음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아픔, 슬픔, 실패, 낙심, 절망, 장애까지 우리를 찌르는 가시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 하나님은 이런 어려움을 주실까? 우리는 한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은 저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쓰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과 고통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섭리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제럴드 시처 목사님의 이야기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음주운전자가 일으킨 교통사고로 인해 사랑하는 아내와 어머니 그리고 막내딸이 현장에서 즉사하고 자신과 나머지 세 자녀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훗날 시처 목사님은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고 후 세월이 흐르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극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 비극 자체보다 더 크며 그 비극도 하나님 구속 이야기의 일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제럴드 시처님은, 시처 목사님은 고백하기를 아내를 잃고 어머니를 잃고 막내딸을 잃은 그 비극 속에서도 그 비극도 하나님의 구속사의 일부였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당한 실패와 비극일지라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하나님의 계획하신 구속사의 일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아픔이 있는지 모르겠고 왜 이런 고통이 우리를 찾아오는지 모르겠고 때로는 실망스럽고 때로는 낙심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우리의 삶은 주가 쓰시, 쓰시고자 하시는 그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열일곱의 나이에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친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그 가혹한 노동에 시달리면서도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서도 그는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에게 용서를 비는 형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노예로 팔려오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억울함과 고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인데 왜 그런 고통과 아픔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그 모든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당한, 자신이 당하는 고통과 억울함, 그 연약함에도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모든 것 뒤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되새겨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 구원을 위한 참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귀와 같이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뚜벅뚜벅 믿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힘없고 연약할지라도 요셉과 같이 고통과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의 뜻과 섭리가 반드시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 환경과 상황에 휘둘리지 말고 갈팡질팡 절망하지 말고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고통과 절망과 아픔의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가난해서도 아니고 내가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부모님 잘못 만나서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방황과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그 예수님의 섭리와 그 뜻을 바라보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진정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섭리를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의 어떠한 고통과 절망, 절망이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왕이신 주님께서 연약한 우리들을 향해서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의 모든 연약함과 고통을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 앞에서 진정 복된 믿음의 삶, 부요한 풍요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